여러분, 몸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. 사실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 중 과하면 주의해야 할 음식 여덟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김치 젓갈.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하지만 나트륨도 많습니다. 하루 권장량은 이천 밀리그램인데 김치 백지만으로도 육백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죠. 한 끼 소접시 정도만 담아 드시는 게 좋아요. 해조류 미역, 다시마, 김. 요오드가 많아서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미역국은 매일이 아니라 주 이십삼 회 정도로, 김은 조미김보다는 구운 김을 고르세요. 견과류. 하루 한 줌은 건강에 최고. 하지만 과하면 칼로리가 급격히 올라가 체중 관리에 부담이 됩니다. 무염, 무가당 제품을 소분해 두세요. 과일 주스. 과일은 좋지만 착즙 주스는 당류가 빠르게 올라갑니다. 통과일 위주로 하루 십이 회 소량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가당 요거트. 유산균은 좋지만 가당 요거트는 당분 폭탄이 될 수 있어요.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과일을 곁들이면 훨씬 건강합니다. 현미 잡곡. 잡곡밥은 좋지만 갑자기 많이 먹으면 소화 불편이 생깁니다. 백미와 칠십삼 비율로 시작하고 꼭 오래 씹어 드세요. 벌꿀. 꿀은 소량이면 풍미가 좋지만 당 자체는 높습니다. 하루 티스푼 열두 개 정도만, 그리고 영아에게는 절대 주면 안 됩니다. 식초 음료. 혈당 조절에 좋다고 하지만 원액을 자주 마시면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물에 희석해서 식사와 함께 마신 뒤엔 물로 헹구는 게 안전합니다. 매일 먹는 식재료일수록 균형 있게 똑똑하게 선택하세요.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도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